짜잔! 호둥이 오늘은 운전면허 시험장에 등장! <laughs> 엥? 말도 안 되는 소리! 면허는 이미 옛날에 땄다고 했잖아. 제작진 기억력 뭐야? 호둥이는 오늘 운전면허증 갱신하러 온 군댕. 자, 그럼 호둥이와 함께 면허 갱신하러 가보자고! 출발! 계단이 왜 이렇게 작은 후야? <laughs> 으아! 이, 이게 무슨 일이야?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아, 빨리 번호표부터 뽑아야겠다. 자, 대기가 왜 이렇게 많아? 에이, 진짜 호둥이 엄청 바빠 죽겠는데.
호동이 어떤 일로 왔어요?
어? 호둥이 운전면허 갱신해야 하는데 왜 이제야 오셨어요? 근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요? 원래 이렇게 많나요?
그쵸. 오늘도 되게 붐비는 편인데 연말이 되면 더 붐벼요.
어. 아, 그럼 미리미리 와야겠구나. 근데 호둥이 궁금한 게 혹시 운전면허증 갱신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일종보통 적성검사와 이종보통 갱신은 십 년을 주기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고령 운전자의 경우 육십오 세 이상 운전자분들은 오 년, 칠십오 세 이상 운전자분들은 삼 년을 주기로 실시하고 있어요.
만약에 이 면허 갱신을 안 하면 그럼 어떻게 되나요?
일종보통 적성검사를 안 받으실 경우 일 년까지는 과태료 삼만 원이 부과되고 그 이후에는 운전면허가 취소가 돼요. 그러니 일종보통 운전자분들은 꼭 적성검사 기간에 유의해 주셔야 됩니다. 이종보통 갱신의 경우에는 과태료 이만 원이 부과되고 취소 등의 행정처분은 진행되진 않습니다.
그럼 적성검사와 갱신을 받을 때 필요한 준비물 같은 게 있을까요?
운전면허증, 여권용 사진, 일 종은 두 매, 이 종은 한 매, 그리고 발급 수수료가 필요합니다.
면허증이랑 사진이랑. 아하.
면허증을 분실하셨다면 주민등록증, 여권과 같은 다른 신분증을 지참해 주세요.
응, 응.
그리고 일종보통 적성검사 대상자분들의 경우 최근 이 년 안에 실시한 건강검진 내역 결과를 가져오시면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실시하는 신체검사를 대체하실 수 있습니다.
아, 건강검진네요. 아니, 근데 호둥이가 진짜 시간이 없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많이 기다렸어요. 어떡해요, 이거?
어, 호동이 안 기다리고 온라인으로 면허증 신청해도 괜찮아요.
예?
<laughs>
온라인이요?
네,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어요.
<laughs> 아니, 그걸 왜 이제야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왕 여기까지 왔으니까 새 면허증에 쓸 사진이라도 찍고 가야겠어. 어때? 좋은 생각이지? 때깔 곱다. 어, 아이고, 어, 이거 왜, 왜 이러지? 문을 왜 이렇게 작게 만들었지? 아니, 세상엔 다양한 크기의 사람들이 있는데 정말 참. 음. 아야, <laughs> 여기 왜 다 작아 이렇게. 괜히 오래 기다렸잖아. 온라인으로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호둥이랑 같이 해보자고. 룰루루. 도로교통공단 안전운전 통합 민원에 들어가서 운전면허증 발급을 누르고 이종 면허는 이종 면허증 갱신을, 일종 면허는 일종 보통 적성검사를 눌러줘. 일종 면허와 이종 면허의 갱신 절차는 조금 다른데 일종 면허엔 이 두 과정이 추가되어 있어. 자, 그럼 시작해보자. 이용약관 읽고 체크! 일종과 이종은 각각 수수료도 다르니까 참고해주고 정보가 제대로 기재되어 있는지도 확인해줘. 면허증을 분실했을 땐 인터넷 발급이 불가하다는 사실! 다음 단계는 자기신고서 작성이야. 해당하는 항목에 체크, 체크해줘. 이제 이 년 이내 건강검진 자료를 통해 심사를 받을 거야. 부적격일 경우 역시 인터넷 신청 불가! 이번엔 사진을 등록할 건데 설마 옛날 사진을 그대로 사용하려는 사람은 없겠지? 거의 다 왔어! 이제 발급받을 면허증의 종류와 수령 날짜를 선택해주고 발급 알림을 위한 연락처가 맞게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 후 수령할 것과 날짜를 제대로 기재했는지 체크! 환불은 불가하다고. 마지막으로 지불 방법을 선택하고 결제해주면 끝! 고생했어. 아주 잘 따라와줬잖아. 우와, 면허 갱신을 온라인으로도 할 수 있다니 너무너무 간편하잖아. 좋아 좋아. 오늘 호둥이와 함께 알아본 운전면허증 갱신 방법 잊지 말고 꼭 기억하라고. 그리고 다들 미리미리 갱신하세요. 안녕.